안녕하십니까. 나의 잡다한 캠핑카 스토리입니다. 오늘은 승용차에 나와가지고 어, 영상을 찍고 있습니다. 어, 승용차에 나와가지고 찍는 이유는 제 채널에서 가장 조회수가 많은 엔진 경고등과 관련해서 어, 수리비 백오십만 원 드는데 그냥 타도 된다 라는 영상이 어, 이제 삼십만 뷰를 앞두고 있습니다. 그리고 그 영상을 찍은 지가 한 삼 년 정도가 어, 지났거든요. 그래서 아마도 삼십만 뷰를 많은 분들이 봤, 보셨죠. 그러면서 어, 되게 궁금한, 궁금한 게 아마도 어, 삼 년이 지난 시점에서 아직까지 잘 타고 있나? 어, 라는 생각이 드실 겁니다. 그래서 오늘은 에이에스 영상을 한번 어, 찍어볼까 합니다. 지금 아직까지도 저는 그랜저tg 차량을 타고 있고요. 그 당시에 아마 십만 가까이 됐을 걸로 생각이 되거든요. 어, 기억이 나는데 지금 현재 주행거리는 십이만 킬로미터입니다. 그리고 요 계기판에 보시면은 엔진 경고등이 없죠. 제가 한번 시동을 껐다가 한번 다시 켜볼게요. 시동을 킨 다음에 이렇게 온을 하면은 요거잖아요. 요거 요거 엔진 경고등. 그래서 처음에 엔진 경고등이 들어와 가지고 아 이건 뭐 큰일 난 줄 알고 현대차 블루핸즈라든지 뭐 이런 여러 군데 다녀봤지만은 요거 뭐 수리하는데 백오십만 원 들고 그러더라도 어, 고칠지 안 고칠지 모른다 <laughs> 라는 그런 이야기를 들었고요. 그리고 이거 켜져 있더라도 그냥 타도 된다라고 해서 지금 조심스럽게 탔거든요. 되게 뭐 좀에는 스트레스도 좀 받고 뭐 그랬었는데, 그러면서 제가 이 엔진 경고등을 끄는 방법에 대해서도 제가 영상에 같이 올렸었죠. 이 배터리에다가 배터리 킬 스위치, 어, 전원을 뺐다가 다시 이제 여면은 어, 이 엔진 경고등이 꺼진다. 그래서 컴퓨터가 리셋이 되면서 꺼진다 라면서 영상을 올렸는데 그게 한 삼십만 뷰를 기록했고요. 그리고 지금 삼 년이 지난 시점에도 잘 타고 있습니다. 그리고 시동을 한번 걸어보면은 꺼졌죠. 그리고 <clears throat> 제 영상에 보시면은 댓글들도 되게 많이 올라와 있어요. 댓글들도 많이 올라와 있는데 음, 주로 이제 뭐 간단하게 엔진 경고등이 켜졌다가 어, 이렇게 수리한 방법이 엔진, 어, 그 연료캡을 관련해 가지고 이야기가 있더라고요. 연료캡이 뭐 덜 닫히거나 아니면 연료캡에 어, 바킹이, 고무 바킹이 이렇게 느슨해져 가지고 뭐 가스가 새거나 뭐 압력이 뭐 이런 게 새면은 뭐 엔진 경고등이 뜬다고 하더라고요. 그래서 그렇게 해서 이제 고치신 분이 있더라고요.
그리고 뭐 산소 센서, 그리고 배기가스와 관련해 가지고 뭐 그리고 연료 혼합과 관련해 가지고 뭐 이야기, 뭐 이런 이야기들이 있는데, 어, 제 경우 같은 경우에는 지금 엔진 경고등이 꺼졌는데 조치를 취했냐? 아무것도 취하지 않았습니다. 요즘은 이제 킬 스위치, 그 배터리를 꽂아, 그 배터리를 연결했다가 이제, 아, 뺐다가 연결하는 컴퓨터를 리셋시키는 그 작업도 하지도 않거든요. 귀찮아 가지고 안 하는데, 지금 저 같은 경우는 아마 단거리 주행을 많이 해가지고 이런 현상이 생기지 않았나라고 생각해요. 지금 주행거리를 보시면은 지금 십이만 킬로 달렸는데 거의 삼 년 동안 한 이만 킬로 정도밖에 달리지 않았거든요. 그래서 이 차량 같은 경우에는 제가, 어, 와이프가 픽업용으로, 어, 애들 학교 픽업 아니면 학원 픽업, 그래서 단거리로 달리면은 뭐 짧게는 이 킬로미터, 뭐 길게는 뭐 한 삼, 사 킬로미터 그 정도 달리는 차량이거든요. 그러다 보니까는 단거리 위주로 다니다 보니까는 뭐 이런 현상이 생기지 않았나라고 생각하고요. 지금 그 엔진 경고등이 뜨졌잖, 꺼졌잖아요. 꺼진 지가 한 보름 정도 지났는데 왜 꺼졌냐라고 하면은, 어, 저희 큰애가 대학을 다니는, 대학을, 대학생인데 대학이 좀 지방에 있어요. 그래서 이 성남에서 다른 지방으로 <laughs> 이렇게, 어, 주말이 지나고 난 다음에 이렇게 한 번씩 데려다 줄 때가 있거든요. 그래서 왔다 갔다 하면은 한 백오십 킬로미터 정도가 나옵니다. 그래서 얼마 한 이 주 전에 이렇게 달렸었거든요. 그리고 고속도로를 타기 때문에 고속으로. 그러면은 이게 또 꺼지더라고요. 그래서 제 차 같은 경우에는 이 단거리로 인해 가지고 어떤 연료 소모와 관련해서 뭐 불완전 연소라든지 아니면은 이 채 달궈지기 전에, 엔진이 달궈지기 전에 이렇게 시동을 끄잖아요. 가깝게 뭐 이 킬로미터 달리면 끄다 해버리니까. 그래서 이제 완전 연소가 되지 않는 어떤 찌꺼기가 있어 가지고 뭐 이런 저 엔진 경고등이 꺼진, 어, 켜지는 게 아닌가라는 생각이 들고요. 아무튼 뭐 장거리를 한번 달리고 나면은 이렇게 꺼져요. 그래서 제 차량 같은 경우에는 어, 이렇게 장거리를 했기 때문에 이렇게 켜지는 게 아닌가 생각되고요. 장거리를 하고, 하고 나면은 이렇게 꺼지기 때문에 아직까지도 그렇게 잘 타고 있습니다. 그리고 엔진 경고등이 켜지더라도 이제는 뭐 한 삼 년이 지나니까는 어, 익숙해져 가지고요. 꺼지든지 켜지든지 <laughs> 별로 신경을 안 쓰게 돼요. 그리고 제가 처음에는 이게 신경 쓰여 가지고, 어, 배터리에다가 킬 스위치를 달았었잖아요. 근데 킬 스위치를 달았는데 어, 그거와 관련해 가지고는 지금 킬 스위치를 제거를 했어요.
왜냐고 하면은 혹시나 뭐 이렇게 차량 제가 점검을 한번 받는 적이 있었는데 이 접촉이 불량하다고, 배터리 접촉이 불량하다고 나오더라고요. 그래서 그 킬 스위치 때문에 뭐 그렇다라는 이야기를 들어가지고요. 혹시나 운행 중에 뭐 그게 킬 스위치가 느슨해져 가지고 그게 빠져버리면은 어 전기가 공급이 안 되면은 차량이 위험해질 수가 있잖아요. 그래서 저는 현재는 이 배터리에 설치했던 킬 스위치는 지금 제거를 한 상태입니다. 그리고 그냥 타고 있는데요. 아무튼 뭐 왔다 갔다 왔다 갔다 하지만은 어, 삼 년간 이렇게 잘 문제없이 잘 타고 있고요. 어, 수리비 백오십만 원 든다고 했지만은 어, 그 에이에스 기사분들은 그냥 타도 된다. 그리고 어, 고쳤는데 <laughs> 안 될 수도 있다라는 그런 이야기를 들었었거든요. 그래서 그냥 타게 됐는데 아무튼 뭐 잘 타고 있습니다. 그래서 그랜저tg 기준으로는 어, 지금 제가 삼 년째, 음, 삼 년째 지금 엔진 경고등이 들어왔음에도 불구하고 잘 타고 있다고 해가지고요. 지금 에이에스 영상, 어, 남깁니다. 어, 앞으로도 뭐 제가 계속 타면서 혹시 문제가 생기면은 또 영상을 한번 올릴 거고요. 뭐 간혹 가다가 뭐 어떤 다른 이상이 생기면은 또 영상을 한번 올릴게요. 아무튼 뭐 이 영상에 대해 가지고 많은 분들이 보았기 때문에 또, 어, 많이 궁금해 하실 수도 있다고 생각해서 에이에스 영상을 올리고요. 어, 구독, 좋아요 많이 부탁드리고요. 어, 그리고 알람 설정 해 놓으시면은, 어, 제 영상에 어떤 그 알람이 왔을 때, 제 영상이 올라갔을 때 또 이렇게, 어, 알려드릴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. 구독, 좋아요 많이 부탁드립니다.